싱크홀. 김정호. 햇살이 팽이에 눕는다. 누가 도로 한중심 티포에우스의 눈을 그려놓았을까? 지상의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진 불빛 끌어올린다. 어떤 이는 그곳을 지구의 마지막 쉼표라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인간의 탐욕이 빚어낸 무덤이라는데 직선으로만 살고 싶은 인간들의 이기심, 욕망이 커질수록 터질 듯 배를 움켜쥐고 그때마다 커다란 무덤이 유적지처럼 생겨난다. 생과 사의 갈림길에 위태롭게 서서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부러지고 난 후 후회를 하고 절망을 끌어안는다. 그런 오늘도 의사당 한쪽에서는 서로를 테러리스트라며 삿대질을 하고 누군가 무덤이 꽃이 하나 재워놓자 행여 꺾어질세라 다시 찾은 고요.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시의 나라로 등단 시집 싱크홀 바다를 넣고 잠든 달을 내신 김정호 시님의 싱크홀이라는 시를 낭송하며 오늘의 삼 분 생활 한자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세설, 첫째 뜻입니다. 쓸데없이 자질구레하게 계속 말을 늘어놓음 또는 그 말을 의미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자꾸 세설만 늘어놓지 말고 입 다물고 조용히 있으라. 비슷한 말은 잔말, 잔소리, 세담, 세언, 세사가 되겠습니다. 세설의 또 다른 뜻입니다. 자세하게 설명함. 또 다른 뜻은 별로 중요하지 않거나 시시한 말을 의미합니다. 세세, 생생, 불교 용어입니다. 몇 번이든지 다시 환생함이라는 뜻입니다. 세세, 연년, 여러 해를 계속 이어짐, 연년 세세라고도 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세세, 연년 풍작을 누리다. 세속. 첫째 뜻은 보통 사람들이 사는 사이를 의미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나는 가끔 세속을 떠나 조용한 곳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한다.
그녀는 이번 기회에 수녀가 되지 못한다면 다시 세속으로 돌아갈 작정이다. 비슷한 말은 세상, 인환, 속세, 속세간이 되겠습니다. 세속의 또 다른 뜻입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풍속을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시대가 달라짐에 따라 세속도 많이 변하는 것 같아. 비슷한 말은 세습이 되겠습니다. 세속의 또 다른 뜻입니다. 불교 용어입니다. 불교의 세계가 아닌 일반 사회를 이루는 말을 의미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그녀는 세속의 덧없음을 깨닫고 머리를 깎고 출가하였다. 비슷한 말은 속세가 되겠습니다. 세속의 또 다른 뜻입니다. 천주 용어입니다. 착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세 가지 원수 중에 하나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